이천이십 년에는 해가 뜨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나와.
어, 오.
그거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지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월생들의 운세를 쭉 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대부분 이제 어, 자수성가가 많고요. 그러니까 노력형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흙수저. <laughs> 어, 이제 흙수저라는 거는 어떤 환경적인 덕을 많이 보지 못하고 내 신용과 어떤 성실함으로 내가 일궈가는 분들이 많아요.
음, <laughs> 음, 네.
그리고 자기 집착이 많고 고집이 많고 남들보다 최고로 빡세다 보면 돼. 어, 환경적인 부분을 그렇게 도움을 많이 받지 못하다 보니까 내 스스로 살아내야 된다.
음,
내 스스로 가야 된다. 그리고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가면은 어, 무조건 될 수 있다.
음,
그런데 마음은 여려.
음,
겉은 막 냉철한 것 같고 뭐한 것 같고 이렇지만 마음은 여려. 그래서 인정이 많고 그리고 추진을 하는 만큼 좀 실망이 커.
네.
내 실망이 크다는 거는 사람들한테 표현은 못하지만은 좌절을 수없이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공이 좀 강하지는 않고 겉으로 강한 부분들이 더 어, 많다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못하다. 어, 표현이 되는 거죠. 어, 어,
좀 더. 그래서 이분들의 특성상 어쨌든 사업가도 많고 또 이제 관운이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관록의 녹슬 먹는 분들도 이제 이 일월생들이 좀 많이 나와.
음,
그러니까 대담해야 되잖아.
음, 네.
리더를 해야 되고, 어, 이제 이끌어야 되고 뭔가 이렇게 추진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관록과, 관록이라 해서 공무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어떤 국회가 됐든 어떤 정치가 된 부분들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사업가, 내 일을.
네.
그러니까 구멍가게에서 일을 하더라도 남 밑에서는 일을 못한다.
어허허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요만한 거 내가 갖고 있더라도 이거 가서 잘 이게 안 돼.
네네네네네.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자비로운 부분들이 많아.
음,
자비로운 부분들이 뭐냐면 사람을 내가 케어해줘야 되겠다, 보살펴줘야겠다.
네.
어, 그 군림을 해야 되니까 어쨌든 이제 군림의 성격들이 있다 보니까 좀 내가 더 이끌고 가야겠다라는 어, 좋은 심성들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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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리더로서, 어,
그게 자비로 어떨 때 통할 때가 있거든.
네.
어, 도와줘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생들의 이제 운기를 이제 보고자 들어서면은, 어, 자, 새벽에, 어, 새벽이 거치는 형국이지.
네.
이제 새벽에 동이 이제, 이제 틀랑말랑이 이제 이천십구 년에 있었어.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이제는 이천이십 년에는 해가 뜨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나와.
오, 오,
그거는 시작을 이제 어떤 것든 씨앗을 심든 내가 투자를 하든 내가 앞을 향해서 이제는 갈 거밖에 남지 않았어. 어, 후회할 것도 없고, 어, 또 그리고 연연할 것도 없고 과거의 인연에 집착할 것도 없다 이렇게 나와요.
네.
어, 왜냐하면 이제는 new 어, 새로운 거, 어, 그런 부분들이 나를 새로 걸머지라는 운기가 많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해라.
음, 음. 네네.
어, 또한 어, 과감하게 도전하는 건 좋은데 그래도 망신수가 좀 비쳐.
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내가 그 단도리를 하고 다 하지만은 내가 여리게 들어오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속은 내공이 없어.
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막 하지 마시고 사람을 이제 잘 보는 눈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 귀인이 된다라고 칭하게 들어오지만은 일월생들이 어찌 됐든 망신수가 따르라는 것은 그 사람들한테 그 창피함으로 내 일자리까지 내가 추진한 그 씨앗을 이제 거머 먹을 때 그 씨앗을 이제 자라나지 못하게 이제 만드는 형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내 인격적인 부분들, 인성적인 부분들, 그게 뭐예요?
네. 음. 네.
술자리가 됐든 망신이 들어와 있거든요.
어. 네.
그럼 인간관계에서 술자리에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안 돼요. 그리고 도덕적인 부분이든 주차딱지가 되든 뭐가 되든 그거 하나라도 화가 자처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어요.
음. 네네.
저 사람 인성이 안 돼. 저것 때문에 저거 하나 봐서라도 안 돼. 그러니까 원칙과 규칙을 좀 잘 지키란 얘기를 올해는 그것만 도덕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들만 잘 지키고 들어서시면 망신수가 안 따르겠죠.
어. 네네네. 네.
어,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이천이십 년 일월생들은 어쨌든 짱입니다.
어, 좋, 좋게 받아갈 수 있지만, 네, 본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어, 네.
음. 그거 하나만. 왜냐하면 추진을 하고 다 좋지만 이분들이 내, 이 내공이 이제 내면이 좀 단단하지 못하다 보니까 정에 이끌릴 수가 있고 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또 또 또 또 막 이렇게 여기저기 이제 찌르다 보면은 그것이 이제 망신수가 돼서 나한테 덕으로 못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심을 여러분들이 하신다면은 어, 그렇죠.
음. 네네네네. 네. 바른 생활을 하면 되겠네요. 네.
정말 이번, 이분, 이 이천이십 년에는 감독님이 잘 찍어주셨어요.
네. 음. 네.
바른 생활 하세요.
그렇죠. 그래야 좋은 운을
어, 다 걸머질 수 있다.
있다.
예. 일월생들은 바른 생활만 하신다면 어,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
음.
이. 어, 오 더하기 오는 십. 그게 뭔 뜻이에요? 내가 한 만큼 그 데이터만큼 딱 되는 형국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받아간다. 어. 야, 너무 좋은 일월, 일월생 분들의 운입니다.
음. 네네.
실질적으로는 진짜 우리 왜 국민학교 초등학교 때 처음으로 받아보는 책이 바른생활이잖아요.
그렇죠. 도덕, 도덕책인가 그게?
그렇죠. 바른생활, 슬기로운 생활 이런 것들이잖아요.
어, 어, 생활 맞죠? 어.
그거를 올 한 해에 본인의 그 다짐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자 없습니다.
그렇죠.
네네네.